아, 왜 이렇게 길게 상담할까? 안녕하세요. 아는의사오빠 김하중 원장입니다. 오늘은 아는의사오빠의 진료, 이 진료시간, 상담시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뭐 다른 병원 상담도 받아보신 분들은 저한테 오면 좀 확실히 이런 걸 느낄 거예요. 아, 왜 이렇게 잔소리가 많아? 왜 이렇게 상담 시간이 길어? 뭐 이렇게 말이죠. 가끔은 저한테 붙잡혀 계시느라 약속 시간에 늦는 사람들도 있어요. 잔소리 때문에 귀에 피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.
귀에 피난 적 있으세요?
실장님 상담을 제외하고 저처럼 길게 상담을 하는 지방흡입 의사는 잘 없을 거예요. 생활습관 개선에 대해서 말이죠. 물론 간단하게 진료 상담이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과거에 지방흡입을 경험하셨거나 아니면 생활습관 교정이 어 이분은 별로 필요 없겠네 하시는 분들은 상담이 빨리 진행됩니다. 하지만 어 이분은 생활습관 개선이 꼭 필요하겠는데? 라고 느끼는 순간 상담 시간은 점점 점점 길어지게 돼요. 제가 쉽게 보내드리지 않습니다. 왜 이러는 걸까요? 결국은 생활습관 개선만이 궁극적인 솔루션이기 때문입니다. 지방흡입은 단지 동기부여, 잘 달리는 말의 채찍, 뭐 요 정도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. 제가 오랜 경험으로 지켜보았을 때 이 생활습관 개선을 이룬 분과 그렇지 않은 분들을 보면 생활습관 개선을 이룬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만족도가 훨씬 높다는 거예요. 수술 후에 before after가 크게 변화가 없는 경우에도 생활습관 개선만 정확하게 잘 이루어지면 만족도가 점점 늘어나고 그리고 만족된 기간도 훨씬 길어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생활습관 개선을 반드시 해야 되겠지요. 어떻게? 단기가 아닌 장기적으로 건강하고 지속 가능하게. 어떤 분들 보면 뭐 생활습관 교정을 시작했는데 이 주 됐는데 체중이 몇 킬로 안 빠졌어요, 이렇게 푸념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당연한 겁니다. 다이어트 시작한 지 삼, 사 일 만에 체중이 쫙쫙 빠지는 건 그건 지방이 빠진 게 아니에요. 몸에 물이 빠진 겁니다. 지방세포는 그것보다 더 천천히 몇 개월, 몇 년에 걸쳐서 빠지게 되겠죠. 아니 그렇다면 생활습관 교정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. 하지만 평생 체중 관리를 하는데 이 지방흡입을 잘만 이용하면 아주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어요. 이 생활습관 개선을 하더라도 정말 좀처럼 빠지지 않는 군살, 예를 들면 팔뚝, 러브핸들 이런 게 될 수가 있죠. 이런 군살들은 좀처럼 빠지지 않거든요. 그런 컴플렉스들은 지방흡입을 통해 적절히 해결하게 되면 좀 더 즐겁게 체중 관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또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? 어, 나 팔뚝살 고민이야. 운동해. 어, 나 허벅지 진짜 날씬해지고 싶어. 살 빼, 살. 체중 감량하란 말이야. 이런 말이요. 정말 체중 감량을 해도 잘 빠지지 않는다는 남들의 속사정은 정확히 모르고 말이죠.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경우에 자칫 굶거나 초저열량 다이어트를 하거나 아니면 지나친 운동을 통해서 해결을 하려고 하는 잘못된 다이어트에 빠질 수 있게 되겠는데요. 이 잘못된 다이어트는 반드시 건강 악화나 잘못된 요요를 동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. 만약에 그런 분들에게 고민만 살짝 해결해 준다면 잘못된 다이어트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겠죠. 아무튼 이러한 이유로 저는 오늘도 지방흡입 상담을 하시는 분들께 생활습관 교정에 대해서 귀에 피가 나도록 잔소리를 하고 있습니다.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네요. 도움이 되셨나요? 지금까지 저는 아는 의사 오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